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스트라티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의 최신 코인 정보 뉴스부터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제가 간단하게 일목요연하게 핵심만 정리를 해갖고 왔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관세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 금리 인하 신중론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한때 9.5K까지 정말 투자 심리가 굉장히 위축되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한국판 스트래티지가 나오죠. 3,500개사에서 투자의 길이 이제 열릴 거다. 그러면 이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수요가 증가하면서 활성화가 되겠다. 분명히 이해가 되시죠? 8년 동안 꿍꿍 묵더니 법인에서도 가상자산 투자에 허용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법인 대금으로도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정말 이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시대가 서막을 알리는 대한민국에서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성인 4명 중 1명꼴로 이 코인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우리 스트라티스 홀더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재테크의 유일한 수단이 바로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스트라티스 오늘 마이너스 1.56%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여러 말 드릴 게 없어요. 사실은 횡보예요. 횡보고 쉽게 여기까지 펌핑 올라가지 못합니다. 절대적으로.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시황이 있고 요 매물대 형성 라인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마음고생하시는 개인 홀더분들 그리고 대왕고래 자금들이 이탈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지금 바닥 구간에서 항상 우리 스트라티스 홀더분들도 비트코인의 전체적인 흐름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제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비트코인의 일봉하고 똑같잖아요. 대신에 긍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는 게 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다라는 거는 변동성이 심하다는 건데 몸통이 두터워지고 있다는 거는 이 펌핑으로 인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모멘텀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냥 지금 횡보의 구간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건 아니겠죠. 이게 주봉입니다. 두 달가량의 비트코인의 주봉이고 스트라티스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어떻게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는 추세가 당분간은 반복이 될 겁니다. 각종 규제 법규 완화가 입법이 들어가 있고 통과가 된다는 이 대형 호재가 나오는 이 모멘텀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 스트라티스 홀더분들 제가 방금 설명드린 내용 그대로의 차트의 흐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 고래들의 VIP 자금이 들어오는 핵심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요거 김선재 대표가 정말 어렵게 준비를 해놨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왜 이 기준 자리가 필요하고 목표 가격, 여기는 기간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여러분들의 상황과 비중이 안 말리더라도 지금은 숏 포지션으로 꼭 타고 올라갈 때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 요렇게 요렇게 계속 반복이 되고 여기 1차 저항 또 걸리면서 이익 실현 나올 거라는 거예요. 크게. 그럼 여기 마냥 기다릴 수가 있다라는 게 아니겠죠. 언제까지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기간까지 정리를 해놨고 고래들의 자금 경로 충분히 체크를 해놨습니다. 저 역시 이게 주식으로 따지면 찌라시가 될 수 있겠죠. 핵심 정보, 고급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왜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왜 올라갈 때 여기서 나만 수익을 못 받는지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일목요연하게 한 장의 리포트로 발송되는 거니까 한 5분의 정도의 시간에 여러분들이 흐름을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에다가 모든 걸 다 공개하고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그러면 규정이라는 게 있고 유튜브 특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본법 시장에 의거해서 절대 영상에는 이런 걸 공개할 수가 없어요. 선행매매가 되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거 나오는 공간은 여러분들 좋지 않은 공간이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제가 화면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잠깐 열어놓겠습니다. 자, 100% 당연히 무료 정보 제공이고요. 010-7590-1672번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우리 스트라티스 이 종목에 관련해 가지고 스트라티스라고 이렇게 5글자 아니면 스트 뭐 편하시게 제가 확인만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영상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유튜브 영상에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VIP 핵심 정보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면서 준비하시는 시간 잠깐 마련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겠죠. 자, 거기에 있어서 계속해서 수익이 나는 코인들은 무궁무진하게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방법을 모르고 내가 정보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 정말 고심 끝에 내놓은 이 불장시대를 맞이해서 큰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 있도록 선물을 하나 준비해 왔고요. 자, 바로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대로 이 알트코인, 밈코인이 정말 엄청난 상승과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 15분 만에 100만원이 3억 3천만 원이 되는 시장, 이 비탈릭 부테린 언급 한 번에 저점 대비 36,500%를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정말 이 불장 시대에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로 트럼프 가문이 코인 시장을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오피셜 트럼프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국내 거래소 빗썸에도 깜짝 상장을 했죠. 이미 제가 1년 넘게 대기하다가 여러분들 상상할 수 없는 만큼 금액을 지불하고 정말 어렵게 들어간 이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신원 확인뿐만 아니라 각종 서류도 제출을 해야 되고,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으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 정말 돈이 많다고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이 구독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는 정말 비밀리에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공개 깜짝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날짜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1월 1일 날 정확하게 이 공지가 나왔던 부분이고, 자, 트럼프 대통령 오피셜 트럼프, 자, 이렇게 밈코인 관련된 부분이고, 이렇게 중국어로 이렇게 공지가 내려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18,000%가 오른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 정말 트럼프 이름을 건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죠. 자, 그래서 오피셜 트럼프 제가 한번 체크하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그마치 1월이었죠. 1월 18일 날 이 구간에서 이 미국 바이낸스를 필두로 해외 거래소에 미리 상장이 되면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1월 18일 정확하게 날짜가 공개되어 있고 지금 1월 19일까지 자그마치 2거래일 동안 몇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까? 이 1만 8천 퍼센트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상승의 모멘텀을 여러분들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겠죠. 자, 이게 바로 이 트럼프 대통령은 당선 확정 이후로 대놓고 한탕하겠다. 트럼프 코인 더 착취적인 멜라니아 코인 역시 마찬가지고, 이게 바로 아직 규제, 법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큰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미 수익이 나는 거는 충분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셨겠죠. 자, 제가 요 내용 자체를, 자, 이 중국어로 되어 있는 이 한자를 번역기에 한번 돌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번역기를 제가 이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이 대입시켜서 입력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미국 대통령 가족들과 함께 이 나사와 손을 잡고 대형 프로젝트 추진이 1월에 코인이 출시될 예정이라는 발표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분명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신 보시는 그대로의 내용, 이미 그 누군가는 계속해서 이렇게 이 고급 정보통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가족들 나사와 손을 잡고 대형 프로젝트 추진이 이 1월에 코인이 출시될 예정이고 긴급 메시지로 날짜를 추가 공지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나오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말 고심 끝에 공개하는 이 비밀 자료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또한 이제 이 1월 그리고 1분기에 나올 수 있는 제가 조금 뿌옇게 조금 이 정보를 비밀이 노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이 큰 경제자산 삶의 질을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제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여러분들 제가 부탁드리고, 그 대신에 많이 이 공개되는 자료 정말 비밀 유지를 필수로 해주시고요. 삶의 질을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7590-1672번 대표번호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문자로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비밀 공개 자료 정말 어렵게 들어갔고요. 신원 확인, 그리고 제가 이 투자 자산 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각종 서류를 제출하고 대기기간만 저 역시 1년 넘게 소요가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12년차 코인 전문 트레이더도 힘들게 들어간 이 비공개 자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누구는 계속해서 이런 정보를 통해서 정말 엄청난 이 상승의 수익을 수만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 10만원, 5만원만 투자를 하셔도 1억, 10억이 되는 이 불장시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화면에 보이는 010-7590-1672번 문자메시지 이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모든 홀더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면서 정말 어렵게 준비한 자료니까 꼭 이 비밀 유지 필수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시 한번 또 수만 퍼센트가 오르는 이 코인에 대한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00억 코인 급등코인 구독자 우리 이벤트 한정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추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1월부터 시작해서 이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드린다라는 얘기. 1월 8일부터 자 1월 10일 크로스톨 코인, 스트라이크, 알파컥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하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분명히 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많이 하시면서 수익을 플러스로 전환시키는 이런 부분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니 훨씬 더 좋은 이 코인 시장에서 불장 시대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는 공포를 느껴야 되고 남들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는 탐욕을 부려야 한다. 바로 주식 귀재 워렌 버핏의 얘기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재테크를 오랫동안 이 투자에 대한 노하우를 분명히 녹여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급등 코인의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언급 한 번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이슈 없이 전체적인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의 모멘텀을 그릴 때 올라가는 단기 수익 코인을 꼭 여러분들도 놓치면 안 되시겠죠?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체크를 하고 자금 이동, 이 수급 이동까지 면밀하게 분석하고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보시기 편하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제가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익절 라인과 이 손절 라인까지 정확하게 무료로 100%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직통 개인 번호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590-1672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급등 코인 아직 못 받아보신 홀더분들 계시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데 매일매일 이 불장시대가 이 출발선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시작점이고 그 여정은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게 지금 현 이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그 누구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7590-1672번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나는 매일매일 급등 코인을 좀 추천받고 싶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과 연결될 수 있도록 엄선된 추천 코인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는 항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도 2025년 큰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길 바랄게요.